닭도리탕 맛도 나지만 곱창과 대창의 맛이 같이 느껴져요. 와. 오, 뭐야? 와. 당연하지. 바람처럼 스쳐가는 종로의 주먹 김수영이 왔습니다. 오늘 여기 뭐하러 왔죠? 싸우러 온 게 아니에요? 당신이랑 당신이랑요. 우선은 종로에 오니까 맛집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와요. 그나저나 우리 오늘 뭐 먹나요?
곱창 좋아요?
졸라. 예, 졸라.
닭도리탕 좋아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섞어서 곱도리탕이라고 나온 거 알죠?
야, 곱도리탕 진짜 맛있잖아.
포장마차 소주 한잔 하시죠.
소주 한 잔 생각나는 밤. 백 점 만점에 몇 점?
점수를 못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곱도리탕 먹으러 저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반갑습니다. 개그맨 김수영이라고 합니다. 혹시 식사하셨어요? 안 돼요. 다들 오늘 힘들 필요 없으니까 편하게 섭외해 보자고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수영이라고 합니다.
아는데요.
아, 안 되나요? 예. 반갑습니다. 개그맨 김수영이라고 합니다. 어디 가세요?
엄마 제발.
아, 이제 일 끝나고.
네네.
곱도리탕 좋아하세요?
네.
곱도리탕 집을 섭외를 해놨는데 소주 한 잔을 같이 대접하고 싶은데 혹시 괜찮을까요?
그래요? 술을 오늘 못 먹어가지고.
왜요?
부끄러워.
아, 물 먹으세요?
아니야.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팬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퇴근 시간이라서 다들 바쁠걸? 반갑습니다. 혹시 인터뷰 괜찮아요?
어, 나, 나 이분 알아.
잠깐만. 예, 잠깐만 일로 와줄 수 있어요? 오늘 여기 종로 왜 나오셨어요?
일하는 곳이.
어, 이제 식사 시간이잖아요. 저녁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예약 안 하셨죠?
했죠. 어디에? 울프강.
스테이크 이삼십만 원 하는데 오늘 무슨 날이신데요?
저 생일.
아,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원래 생일날은 생일빵 아니에요? 좀 맞았어요?
삼십 대 맞았어요. 네.
아무튼 좋은 시간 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잘생겼어요.
네. 아, 네.
미인이시고 잘생겼. 와, 대박이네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상명대학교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저희 삼수하러 가요.
대학생인데 저 알아요?
어, 네.
어떻게 알아요?
저 많이 보는.
진짜요? 곱도리탕 좋아하세요?
아, 네.
소주랑 곱도리탕을 제가 사드릴게요.
같이 먹으러 약속한 친구들이 있어요.
몇 명이에요? 몇 명?
세 명. 근데 지금 먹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먼저 먹고 있으니까 다 먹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랑 먹고 금방 먹고 가는 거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아니 어디 갔다 가시는 길이에요?
아, 회사 출근하고.
아, 출근하시고 퇴근하시는 길.
저 만나러 가요.
아, 친구 만나러. 다름이 아니고 제가 맛있는 곱도리탕 집을 섭외를 해놨는데 제가 게스트 모시고 가야지만 먹을 수가 있는데 혹시 괜찮을까요?
네.
어, 진짜요? 와, 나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세 시간째 돌아다녔거든요. 와, 저의 은인입니다, 진짜. 무릎 꿇을까요? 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그 맛있는 곱도리탕 퇴근 후에 한 잔 너무 좋거든요. 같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시죠. 와, 대박입니다. 행복합니다. 예.
자, 이곳은요, 동네에 위치한 역전 포차라는 곳입니다. 와, 우선은 분위기 좀 어떤 것 같아요?
너무 핫합니다.
화끈해요?
아, 네.
얼마 만에 느끼는 화끈함이에요?
아, 지금 덥습니다.
아, 더워요?
아, 여름 같아요.
자, 보세요.
<laughs> 아.
어, 저 텐션 뭐야? 무슨 텐션이야? 포장마차라고 하면 천막에다가 어묵이랑 꼼장어 등 이런 거 시켜 먹는 약간 분위기인데, 내가 느낀 점은 레트로 감성이 좀 강해요. 출동 한국의 슈퍼히어로, 뭐 잘 나가시는 분들이었죠. 심형래 선배부터 해서.
여기도 약간 분위기가 포장마차처럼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어, 어, 나는 뭐, 천장 뭐야?
천장 한번 봐보세요.
오! 아,
어,
비디오 코드를 붙여놨어요.
레트로 감성이 굉장히 강한 것 같은데 술 먹기 너무 좋은 곳이다. 우리 어렸을 때 저걸로 썰매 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랬던 기억 있어요? 아, 없어요. 나이 차이가 많이 나죠? 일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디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드리겠습니다.
박채빈. 김서아라고 합니다.
우선은 분위기가 너무 좋은 역전 포장마차. 저희가 메뉴를 한번 시켜볼까 합니다. 여기가 곱도리탕이 맛있대요. 서아가 주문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우 곱도리탕 그거 하나랑 목나리 치즈 감자전 일 등급 육회 한 접시, 페페로니 콘치즈. 엠비티아이 뭐야?
아이에스에프제이.
와, 뭔지 몰라.
천사예요, 천사.
지금
저는 외향적인 이에스에프제이라고 저 외향적이고 활달하고 밝고 약간 어, 맞아요.
계획적이고 즉흥적인 것도 들어가?
아, 즉흥도 있긴 해요.
어, 있고. 자, 우리 서아는
아이에스티피.
그게 뭐야?
내향적이고 논리적이고.
세 명이서 토론을 하면 되게 오래 토론을 할 것 같아.
새벽 여섯 시까지 그런 얘기하고 밤새 퇴근을 새벽 여섯 시까지.
새벽 여섯 시까지? 맞다. 아, 대박. 야,
오 분만 끓여서 드시면 되시고요.
오 분만요? 여기 곱도리탕 안에 들어가 있는 곱창과 대창, 이거 다 국내산인가요?
국내산 닭이고요.
예.
곱창 대창도 마장동에서 직접 가져와서 직접 작업해서
마장동 하면 뭐가 유명해요?
너네들 공부만 했구나. 마장동 하면 우리나라에서 고기 유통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맞나요? 전문가인가요?
넘버원이죠, 맞아.
아, 예. 그리고 손질은 어떻게 해요? 곱창이랑 뭐 대창이랑.
아, 큰 통에다가 넣고 막 약재랑 뭐 넣고 넣고 좀 오래 삶아야 돼요.
네.
오래 삶고 잘라서 소금 해놓고 나가는 식으로.
네. 네.
그래서 절차가 좀 많아요.
아, 감사합니다.
냄새도 하나도 안.
우리 중앙대학교 친구도 거짓말 못합니다. 팩폭을 되게 잘해요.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네, 자신 네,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좋아요. 어, 얼음 소주. 지금 보니까 얼음 소주도 있고 얼음 생맥주가 있네요.
네, 네.
가격이 너무 착한데요?
아, 경기불황이라 많이 드셨으면 하는 마음에 싸게 싸게 이제
음. 제가 궁금해서 그러는데 안에 들어가는 닭을 몇 도 쓰시는 거예요?
십 호다 주고 있어요.
단계가 어떻게 되어 있죠?
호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닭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일 큰 닭은 몇 호예요?
그거까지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모르면 가세요, 모르면 가세요. 장난, 장난이에요. 예, 예. 신선한 재료를 통해서 우리 맛보는 곱도리탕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되게 푸짐하다, 맞지? 어, 우동사리가 들어가 있고, 당면사리가 들어가 있고, 떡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느낌이 있어. 곱도리탕을 자주 먹어봐. 나는 의외로 잘 못 먹을 것 같아. 아, 어?
없어서 못 먹지. 없어서 못 먹지.
오빠랑 친해지자. 오빠가 다 사줄게. 소주가 삼천구백 원이고, 맥주가 이천구백 원이야.
진짜 싼 거 같아.
요즘 오천 원이잖아. 지렸다, 진짜로. 아들 오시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영광입니다. 이제. 와, 어때?
맛있는데요?
맛있어?
세 사람 중에 누가 제일 맛잘알이에요?
사와.
아.
아니.
아니, 왜냐면 막 눈치를 보더라고. 맛있어? 맛있어? 막 눈치를 보더라고.
똑똑박사 하셔가지고.
사와 어때? 만족해?
너무 맛있습니다.
어떤 맛이야?
달짝지근하고 깊은 맛이 있는?
닭도리탕 맛도 나지만 곱창과 대창의 맛이 같이 느껴져. 약간 대창하면 기름지잖아. 한우 곱창 이런 거. 기름진 맛이 당기는 맛이 느껴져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곱도리탕집이랑 비교했을 때 좀 달라요?
일단 토핑이 쫀득쫀득하고 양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닭 크기가 엄청 커요. 슈퍼면.
네, 슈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알기로 호수가 커질수록 퍽퍽살이 질긴데 여긴 안 질겨요.
어. 아, 그래? 곱도리탕인데 면도 있고 당면도 있고 하니까 풀코스를 먹는 것 같아. 그 달달하니까 확확 땡겨, 맞지? 요즘에 닭도리탕만 시켜도 삼만 오천 원인데 진짜 싼 거잖아.
진짜 그래요.
와, 드시죠? 아, 그냥 드세요. 전쟁이야. 사장님 가위 한 번만. 제가 손으로 찢어줘.
괜찮아요. 뜨거워요.
아, 그래.
직원분 보세요, 직원분.
아, 이거 너무 잘생겼는데? 아, 이거 닮았는데? 정승빈. 정승빈이라고 있어. 개그맨 후보 중에서. 닮았어. 와, 잘생겼다. 너네도 잘생긴 사람 좋아하는구나.
잘생긴 사람, 예쁜 사람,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매력이야. 뭐든지 매력이 안 그래. 이런 거는 꿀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 본연의 맛을 느껴보고 꿀에 찍어 먹어봐. 어때? 맨 솔직하게.
맛있어요. 고르곤졸라 맛.
어?
고르곤졸라.
풍미가 먹자라.
맞지? 당연하지. 어?
맛있어요.
맛있다?
네.
페페로니 콘치즈. 어, 와. 만족해?
맛있어요.
맛있다?
네.
오, 뭐야? 와.
누가 콘치즈를 국수 먹듯이 먹는 거야.
우리가 먹던 육회 맛이 좀 다른가?
무슨 양념 베이스예요?
고추장이요.
고추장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참기름.
고추장 아니야?
좀 참기름이잖아. 근데 콩국이 맞는 것 같아. 이게 질감이 이래요.
질 안 좋은 거는 뭔데?
좀 질겨요. 근데 이건 부드러워. 육향이 확실히 다르고 맛있는 것 같아요.
어, 먹어볼게요.
근데
부드러워. 음.
뭐 뷔페 가면 있는 그런 육회들의
고추장이 아니야. 무슨 고추장이.
아니, 고추장이냐고 된장이냐고 물어보시고 저는 하나 해서
어, 이거는 육회에다가 참기름을 넣어서 소금 간을 한 거야. 밑간을 한 거야.
그런 베이스.
어, 약간. 고추장인가? 고추장을 해주자 삐진다. 어, 막내다, 막내.
아, 막내
결혼식장에서 먹는 육회는 얼어 있어가지고 딱딱하고 하는데 이런 육회는 되게 부드럽고 입에서 녹아버린다.
근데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소스 맛있어.
흑임자. 어, 아닌데? 이거 잠시만.
흑임자.
참깨 소스 아니야?
어?
흑임자 아니야? 왜 의심해?
오케이, 흑임자로 하자. 흑임자로 하자. <laughs>
지영이는 어떤 게 제일 괜찮았어?
어, 다 맛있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감자전이
응. 감자전 원픽은 뭐야서?
육회?
또,
확실히 질이 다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곱도리탕.
아, 곱도리탕. 이거 먹어. 아.
방금 기겁을 했는데?
오늘 같이 함께 했는데 어땠어요?
영상이 처음이라 떨렸긴 했는데 너무 진행을 잘해주셔서 재미있게 전체적으로 너무 맛있어서 뭔가 하나를 꼽기는 너무 어려웠는데 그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자, 우리 채빈이 어땠습니까?
저 다 너무 맛있었고 너무 재밌으셔서 재밌게.
아니, 너의 눈빛은 뭐라고 하고 있는지 알아? 저 새끼 하나도 안 웃기네, 저 새끼 이거.
진짜 너무 웃겨요.
자, 우리 그러면 너무나 솔직한 지영이 오늘 어땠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전반적으로 너무 다 맛있어가지고 뭐 하나 딱 꼽기 어려웠던 그런 맛이었던 것 같아요.
너 하나 꼽았잖아, 감자전 맛있고.
제 원픽이기는 사실.
거짓말하는 그냥 잘하는구나. 어, 다음번에 모임할 때 또 오실 것 같아요?
당연히.
어, 진짜로?
네.
제가 지켜볼 거예요. 어, 오신지 안 오는지. 역전 포장마차에 오시면 곱도리탕 너무 맛있게 먹으신 거 또 생각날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꼭 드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딜리셔스 초이스 곱도리탕이라고 치시면 여러분 바로 온라인상에서 구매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역전 포장마차에서 중앙대학교 쓰리, 원, 투, 쓰리와 함께 오늘 해봤는데요. 좋은 추억과 잊지 못할 맛으로 환상의 세계로 만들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놀러오세요. 가시죠. 아, 대표님 잘 먹었습니다. 예, 또 오겠습니다. 우리 또 중앙대학교 수재들 가시죠. 예.
두비두바 두두바 두비두바 두두바.